안녕하세요. 삼성 Galaxy S Twenty-five Ultra에서 배터리 소모 통계와 배터리 수명을 최적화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 단계는 설정으로 들어가서 에이오디, 즉 항상 켜짐 디스플레이 기능을 비활성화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배터리 수명과 소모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. 이를 비활성화하면 즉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위치 설정입니다. 아, 비활성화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음, 항상 활성화되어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. 휴대폰이 항상 위치를 추적하기 때문에 배터리를 소모합니다. 다음으로 배터리를 볼 때까지 조금 아래로 내려가세요. 여기서, 여기서 배터리 보호를 누를 수 있습니다. 적응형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멈출 것입니다. 팔십 퍼센트에서 충전을 느리게 하여 최적의 솔루션이 됩니다. 배터리 상태를 최대한 좋게 유지하는 데에, 그리고 다음으로 조금 더 아래로 스크롤하면 충전 설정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죄송합니다. 실수로 활성화했습니다. 무선 전력 공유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실수로 다른 사람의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으니 비활성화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만약 당신이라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